반갑습니다, 여러분. 여주 경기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주 강천섬 인근의 근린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리고자 글을 올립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건물이고요. 2종 일반 근린상가입니다. 전원주택, 상가주택, 게스트하우스, 종교부지로 추천 가능하고요. 인근에는 강천섬의 남한강 조망과 자전거도로, 그리고 멋진 공원이 있습니다. 강천섬까지는 도보로 8분 거리, 그리고 인근에 아주 맛있는 구란매운탕, 강천매운탕이 유명합니다. 먹거리와 볼거리 갈 곳이 가까운 곳에 있고요. 본 토지는 대지 190평, 연면적 72평이고요. 텃밭과 닭장, 강아지도 키울 수 있는 자유로운 곳입니다. 이곳은 종교부지로 허가가 나 있고요. 지금 주인분께서는 전원주택으로 농가주택식으로 사용하고 있고 닭과 강아지도 키우고 있습니다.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계시는 곳이고요. 크게 음식을 해 드시지는 않고 지인들 오시면 만나게 화목보일러를 활용해서 음식을 드시는 그런 놀이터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넓은 계단이 있고요. 2층은 31평 그냥 사무실, 뻥 뚫려 있는 사무실입니다. 개조하여 게스트하우스, 펜션도 가능한 근린시설입니다. 마당 한쪽에 화초를 키우고 계시고요. 텃밭을 사용했던 곳은 자주 못 오셔서 지금은 휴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은 구축 마을과 또 신축 전원주택단지가 이어진 곳에 6m 도로 접한 건물이고요. 연면적은 71평, 72평 강천섬 자전거도로 남한강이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1층 정문 앞으로 들어가는 곳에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안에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방은 두 개고 같은 평수 정도에 되는 방 두 개 중에 하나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지금 보시는 화목보일러는 주물로 튼튼하게 만들었고, 주방은 크게 많은 음식을 만들지 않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주 큰 방입니다. 그 방에는 지금 주인분께서 쓰시지 않은 물건들이 있어서 지저분하게 있지만 깨끗하게 정리하면 활용도가 높은 곳입니다. 종교시설로 활용 가능한 그런 넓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집. 1층에는 일반 방 두 개와 욕실 하나, 그리고 아주 큰 방, 그래서 방이 총 3 있습니다. 여주 시내에서 차로 15분, 20분 거리에 있는 강천섬 인근의 2층 건물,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작은 창고가 있고요. 지금 2층에서 아래로 내다본 그림입니다. 2층은 31평 사무실 또는 회의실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창들이 있고 게스트하우스나 펜션으로 이용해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여주 강천섬 인근에 튼튼하고 견고한 전원주택, 또 종교부지 내지는 여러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2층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주 경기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